피티를 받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필요한 운동이 어떤 건지 알고 하루에 얼마나 운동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이제 어, 지도받으면서 운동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피티를 받고 좋아진 점은 무엇인가요?
조금씩 조금씩 운동하는 힘이 조금씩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하고 나서는 굉장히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피트니스 피플 홍대점이어서 좋았던 점.
굉장히 가깝고 또 이동하기에도 편리하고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좋았고요. 여성 전문 피트니스 센터다 보니까 조금 더 편하다고 해야 되나? 네, 그리고 이 층에 있어서 또 그런 점들도 좋았고 어, 시설도 깨끗하고 그래서 어, 좋은 것 같습니다.
네.